안녕하세요. 저번 시간 하이난의 관광지에 대해 소개해드린 동환입니다. 오늘은 하이난의 맛집 폴더를 열어보겠습니다. 하이난에는 중국 본토의 각종 맛있는 요리들을 쉽게 접할 수 있는 데다가 열대지방인 하이난만의 특징이 잘 살아있는 현지 음식을 맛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하이난 맛집 정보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열대기후인 하이난에는 요리에도 코코넛이나 망고 같은 식재료가 사용되는데요. 대표적으로는 코코넛 닭으로 우리나라에도 알려진 예즈지가 있습니다. 걸그룹 에스파가 팬과의 대화에서 맛있다고 언급한 내용이 에스엔에스에 알려지며 화제가 되기도 했죠. 저희는 파인애플몰에 위치한 식당인 할아버지 코코넛 닭에서 예즈지를 먹어봤습니다. 직원분이 타이머를 맞춰 오 분간 고기와 함께 코코넛 육수를 넣고 끓여주시는데요. 오 분 후에는 고기를 먼저 먹다가 이후에는 야채를 추가로 넣어 같이 먹으면 됩니다. 소스를 셀프로 제조해서 먹는데 셀프바 앞에 추천 소스 조합이 나와 있어서 쉽게 따라할 수 있고요. 개인의 입맛에 따라 약간 느끼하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입맛에 맞게 소스를 잘 제조해 먹는 게 중요합니다. 세트로 주문을 하게 되면 솥밥이 같이 나오는데요. 동북식 햄과 버섯 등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먹어보지 못한 이색 조합이기 때문에 함께 먹어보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이번에는 현지 가이드 추천 로컬 맛집 정보 한 가지를 소개해 볼게요. 아틀란티스 싼야에서 도보로 약 십오 분 정도 떨어진 거리에 아레나몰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곳에 위치한 후난식 요리 전문점 상무원입니다. 후난식 요리는 중국 팔 대 요리 중 하나로 알려진 요리의 종류인데요. 매콤한 맛이 특징이고 해산물과 고추, 기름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적당히 매콤하고 칼칼한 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해산물 세트를 주문하면 다금바리찜, 매운 바지락 볶음, 가리비 전복찜 등 다양한 음식이 나오고요. 후난식 요리 특유의 매콤함 덕분인지 밥과 함께 먹을 때 더 맛있습니다. 하이난 현지의 다른 음식점 대비 가격은 좀 있는 편이지만 그만큼 푸짐한 중국 요리를 먹을 수 있는 곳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이제부터는 가볍게 즐길 수 있는 디저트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중국에서 스타벅스를 이겼다 라는 기사로도 우리나라에 많이 알려진 루이싱 커피입니다. 중국에서는 엄청 유명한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하이난 현지에서도 지점이 많아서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어요. 가장 유명한 메뉴는 코코넛 라떼입니다. 코코넛 밀크를 사용해 일반적인 우유보다 입안에서의 텁텁함이 적어 맛이 깔끔해요. 라떼를 별로 안 좋아하는 분들도 도전해볼 만한 맛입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일 호점이 생길 정도로 유명세를 탄 중국의 밀크티 브랜드 헤이티도 하이난에서 접할 수 있는데요. 현재 한국에서는 서울의 압구정에만 매장이 있어서 몇 시간 줄을 서서 먹어야 하는데 하이난에서는 기다림 없이 바로 인기 메뉴를 맛볼 수 있어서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유명한 메뉴는 코코넛 밀크, 망고, 펄의 조합인 망고 사고인데 코코넛 밀크의 담백함과 망고의 달콤하고 상큼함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더라고요. 실패가 없는 조합입니다. 중국 유명 체인의 커피, 음료 이외에도 하이난에서만 맛볼 수 있는 디저트들이 있는데요.
그중 첫 번째로는 하이난에 보편적으로 즐기는 빙수, 칭부량이 있습니다. 빙수라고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눈꽃 빙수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코코넛 워터에 다양한 곡물과 과일, 그리고 펄을 넣은 화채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야시장이나 길거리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음식이기도 하고 가격도 십오 위안 정도로 저렴한데 과일이 추가된 버전도 있으니 취향에 따라 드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얇은 코코넛 젤리에 망고가 말아져 있는 디저트인 망고 창펀을 추천할게요. 코코넛 젤리의 쫀쫀한 식감과 망고의 달콤함이 합쳐져 정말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간식이고요. 인위적인 달달함이 아니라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가볍게 먹기 정말 좋아요. 망고 창펀 또한 칭부량과 같이 길거리나 카페 등 다양한 곳에서 만날 수 있기 때문에 하이난 여행을 가셨다면 꼭 드셔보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아틀란티스 싼야 리조트, 주변 관광지, 맛집 정보까지 폴더별로 정리한 알찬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전부 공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하이난 여행을 고민하고 계시거나 하이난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이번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번에 다른 지역의 호텔, 관광지, 맛집 정보 폴더들을 들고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